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 음, 자, 오늘도 이천십구 년 삼월 십육일 토요일 경기 한번 또 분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연패를 끊고 음, 주력으로 드렸던 두 세트가 모두 적중이 돼서 음, 기분이 좋네요. 네, 오늘도 그 여세를 이어받아가지고 한번 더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봄배구가 시작됐습니다. 남자 봄배구가 시작됐고, 오늘은 첫 번째 봄배구로 현대캐피탈이랑 음, 우리카드 경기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그동안 부상 때문에 나오지 못했던 아가메즈 선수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좀 허리 통증으로 어, 정규 시즌에서 좀 경기를 볼 수 없었던 그 노재혁 세터도 어, 이렇게 오늘은 복귀를 하기 때문에 음, 아마 우리카드 쪽으로 많이 가시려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카드는, 음, 리시브 성공률이, 리시브율이 좀 많이 낮거든요, 지금. 음, 리시브율이 떨어진다. 그리고 아가메즈 선수를, 어, 초반부터 투입을 한다는 얘기가 있지만, 얼마나 경기를 오래 뛰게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르고 확실치 않고 리시브가 좀 흔들리는 모습이 많이 보인다. 어, 그래서 현대캐피탈의 어, 신영석 선수 등 여러 선수가 버티고 있는 현대캐피탈의 블로킹 벽을 좀 뚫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음, 어렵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홈 버프가 있고, 홈 버프가 있고, 원정에서는 우리 카드가 좀 기복이 심하거든요. 음, 원정에서는, 원정에서 기복이 심하다. 그리고 오랜만에 아가메즈랑 노재혁 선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합이 또 잘 안 맞을 수가 있, 있다. 합이 안 맞을 수가 있다. 합이 잘 안 맞을 수가 있고, 음, 그래서 야, 오늘 조심스럽게 현대캐피탈 승 한번 보고 있거든요. 파다르 선수도 근데 요새 조금 음, 기량이 떨어지는 모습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 음, 그래도 현대캐피탈 클래스 믿고 한번 가져와야죠. 그동안 우리 카드가 아가메즈 선수가 빠져가지고 완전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오늘도 일단은 어, 초반 처음 이제 봄배구 시작하는 어떠한 시즌으로서 음, 현대캐피탈 승을 어, 좀 볼 수가 있지 않겠느냐. 어, 그렇게 한번 어, 일단은 또 시작을 승을 한번 가져가 보고요. 음, 오케이. 가져가 보고, 자, 그 다음에 경기가 뭐가 있냐면, 음, 오늘 경기가 되게 많아요. 어, 농구 있죠, 농구. 농구. 농구 있고, 원주 디비랑 모비스 경기 있거든요. 음, 모비스 있는데, 최근 두 팀의 어떤 상대 전적을 보면은, 오 승 오 패입니다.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동부가. 지금 모비스는 완전 상승세 타고 있거든요. 지금 완전 가파르게 수직 상승 중입니다. 모비스를 지금 막을 자가 없어요, 지금. 어, 일이고 팔이고. 그렇죠. 그 원주가, 농구가 아무리 홈에서 강하다고는 하나, 현재 모비스 상대로 오 패의 기록을 갖고 있고, 어, 포스트 선수가 지금 흔들리고 있다. 흔들리고 있다. 그리고 여러 다른 선수들도 컨디션이 많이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어, 오늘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현재 재학이 형, 유재학 감독은 이제는 조금씩 주전 선수들을 관리를 할 거예요. 음, 주전 관리를 들어가지만 그렇게 막 엄청난 시간을 빼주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라건아 선수, 뭐 이대성, 문태종 이런 선수들이 컨디션도 지금 아주 좋은 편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모비스 승 예상합니다. 모비스 승. 원주 동부 패죠. 어, 그렇죠. 오케이. 패. 요렇게 예상합니다. 이렇게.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음, 그 다음에 뭐 어떤 경기가 있죠? 그렇죠. 엘지랑 전자랜드 있거든요. 음, 전자랜드 있는데, 여기 이 위랑 지금 삼 위에요. 이 위랑 삼 위인데, 아, 지금 창원 엘지도 분위기가 나쁜 편 아닙니다. 좋아요. 어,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어, 지금 메이스 선수와 그레이 선수의, 어, 컨디션도 좋고, 뭐, 김시래 선수랑 김종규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외곽에서, 외곽 버티기에 좀 힘이 있거든요. 음, 수비도 좋고, 그리고 오늘 또 홈, 홈 버프 받아서, 홈 버프 받아서, 요렇게 아마, 어, 엘지의 승 하나 보고 있고, 승 하나 보고 있기 때문에. 전자랜드는, 음, 지금 감독이, 전자랜드 감독이 선수 관리를 한답시고, 어, 여러 용병 사치 선수를 비롯한 여러 외국인 용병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좀 줄이고 있거든요.
어, 컨디션을 관리를 하는 거긴 한데, 음, 그래서 정효근 선수랑 박찬희 선수도 약간, 어, 선수 관리가 되고 있어서 출전 시간이 좀 낮다, 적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좀, 어, 패배 혹은 부진에 빠진 요인이 아니겠느냐. 또 오늘 원정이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봤을 때 약간, 어, 승 보고 오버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오버 백육십오 점 오 오버까지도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요렇게까지 보고 있고요. 아, 오늘 경기 진짜 많네요. 그 삼성생명이랑 우리은행 있는데, 그쵸, 삼성생명이랑 우리은행 있는데, 음, 이거를 보면은 일단은 지난, 지난 경기 때 이제, 어, 김한별 선수랑 하킨스 선수가 퇴장을 당해가지고 박빙이었던 경기가 좀 많이 무너졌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에이스 선수들이기 때문에 반칙 관리만 하면, 반칙 관리만 하면 우리은행 상대로 그냥 승도 보여지거든요. 그냥 승? 음, 그냥 승. 또 홈이고. 아마 반칙 관리 때문에 지난번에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칙 관리 좀 할 겁니다. 반칙 관리 좀 하고, 그런데 이제, 음, 그냥 승도 보이지만 좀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또 플랜. 플랜 갑니다. 플랜. 이렇게 플랜 하나 묶습니다. 플랜 하나 묶고, 백사십오 점 오의 기준점이, 음, 기준점이 조금 높다고 보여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반칙 관리를 한다는 가정 하에, 어, 우리은행도 골을 많이 넣을 것 같고 삼성생명도 많이 넣을 것 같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버도 보고 있습니다. 오버. 어. 유튜브 토토스방에서 좀 오버를 보고 있는데, 음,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는데, 이제 조합을 어떻게 가느냐. 조합. 이제 조합을 어떻게 가느냐. 오늘 경기가 많아가지고 좀 시간이 좀 지체가 됐어요. 음, 조합을 어떻게 가느냐. 자, 일단 첫 번째 조합은 뭐냐면, 어, 현대캐피탈, 현대캐피탈 승 플러스, 승 플러스, 삼성생명 오버랑 플러스 시킵니다. 오버.
현대캐피탈 승 플러스 삼성생명 오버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붙이면 몇 배 나오냐면요, 이 점 삼 배 나오거든요. 이 점 삼 배. 이렇게 하나 한 세트 가고요. 이렇게 한 세트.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엘지. 그러니까 제가 엘지 승 본다 그랬죠. 엘지 승. 엘지 승 플러스 엘지 승 플러스 삼성생명 풀헨승 붙입니다. 이렇게 붙여요. 요렇게. 요렇게 붙이면 이 점 육 배 나오거든요. 오늘 전체적으로 배당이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세트 갑니다. 이렇게 이 세트. 이렇게 이 세트 가고, 오케이. 여기 이 세트 가고, 마지막에 어디다 붙이냐면 동부 패. 모비스 승이죠. 요거 패랑 창원 엘지 오버랑 붙입니다. 오버. 요렇게 패랑 플러스 오버. 요렇게 붙이면은 요것도 이 점 일 배 나오거든요. 요렇게 삼 세트. 오늘 요렇게 한번 가져가 보네요. 요렇게. 요렇게 한번 가져가 보고, 음, 야, 오늘 뭔가 많이 썼네요, 좀. <laughs> 많이 쓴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음, 오케이. 어, 많이 좀 들고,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올릴게요. 빨리 올리고, 여러분들도 오늘도, 음, 성공 플러스 적중 갑니다. 자, 어제 또 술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 펜션이 좀 안 올라와서 목소리가 좀 잠겨 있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뭐야? 음, 일단은 따면 되니까요. 오늘도 내가 따면 우리가 딴다. 아, 여러분들 요새는 좋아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연패를 끊고, 연패를 끊고 지금 한창 승리 중이기 때문에, 어, 질러 채널에 어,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건승하시고요. 아, 맞다. 인증을 해드려야죠. 잠깐만요. 요렇게 동부랑 모비스 샀고요. 요렇게 하나 갖고요. 오케이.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합쳐서 만원 갔거든요. 만원. 음, 절정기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다 인증된 거 보셨죠? 저도 이렇게 구매를 했으니까, 음, 여러분들도 그 베팅 금액 조절 잘 하셔가지고, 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베팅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시죠. 저는 그럼 이만 Alive Liar.